안녕하세요. 레몬 버베나입니다. 오늘은 황마끈으로 라탄 받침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료는 다이소에서 이천 원 주고 구입한 황마끈과 목공풀, 그리고 두꺼운 종이가 필요합니다. 자, 이제 마끈을 세 줄로 잘라 앞부분을 묶어주세요. 저는 서랍에 매듭을 넣어 고정시켜 따아주었습니다. 이렇게 하니 편하게 잘 되더라고요. 따은 황마끈이 많이 필요하므로 계속 계속 따아주세요. 저는 아이들의 도움을 받아서 따아주었습니다. 두꺼운 종이를 원하는 크기로 잘라 틀을 만들어줍니다. 저는 애들 스케치북 뒷면을 잘라서 사용했어요. 목공풀을 종이에 발라주고 그 위에 매듭을 풀러 둘둘 말아준 황마끈을 붙여줍니다. 그리고 다시 목공풀을 바르고 황마끈을 계속해서 이어 붙입니다. 이렇게 원 끝까지 반복해서 해주세요. 따은 부분이 보이게 붙여주셔도 되고 좀 더 두껍고 단단하게 해주시려면 따은 부분 측면이 보이도록 말아서 붙여주시면 됩니다. 닦고 붙여주는 작업을 반복해야 하기 때문에 좀 지루할 수 있지만 단순 작업이 주는 무념무상의 즐거움이 있는 것 같아요. 처음에는 바나나잎 받침대를 구매하려고 했었는데 가격이 좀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고민하다가 다이소에서 파는 황마끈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나름 제가 원하는 느낌으로 되어가는 것 같아요. 지금은 큰 사이즈로 만들지만 조금 작은 사이즈로 만들어 선인장 받침대로 쓰고 냄비 받침대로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황마끈을 토분에 감아서 모양을 내도 되고 덩굴식물이 오를 수 있게 수태봉을 만들어도 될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생각을 해보며 둘둘 말기를 계속했습니다. 식물과 토분과 라탄은 정말 찰떡궁합인 것 같아요. 이국적인 느낌이 들면서 뭔가 고급스럽기도 하고 자연스럽고 포근하며 편안한 느낌이 듭니다. 차분하면서도 따뜻한 느낌의 공간으로 만들어주는 라탄은 감성 넘치는 인테리어를 만들어주는 마법 같은 힘이 있습니다. 소품 하나로 집안 분위기를 멋지게 바꿀 수 있어요.
자, 이제 완성되었습니다. 저는 화분 받침대로 쓰려고 좀 여유로운 사이즈로 만들어 보았어요. 제가 한 땀 한 땀 만든 거라 더 예뻐 보입니다. 집에만 있어야 하는 요즘 단순 작업 한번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 소개해 보았습니다. 건강 유의하시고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 싶어 영상 찍어 보았습니다. 끝까지 지켜봐 주셔서 감사합니다.